안녕하세요. 주식공부입니다. 오늘도 증권시장에 들어왔습니다. 오늘은 주말이라 토요일, 일요일은 주식시장을 하지 않죠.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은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 성탄절. 그래서 3일 연장 쉬는데요, 증권시장에. 그리고 그 다음 날은 배당 기준일입니다. 그래서 이날 저는 좀 더 팔라고 그럽니다. 왜냐면 작년에 제가 50% 주식을 갖고 있었는데 배당금이 1,500만 원이 나왔단 말이에요. 근데 올해는 지금 돈이 늘었지 않습니까? 늘었는데 50% 갖고 있으면은 이거 잘못하면 2천만 원 넘을 수도 있어요. 왜냐? 현금을 또 50% 갖고 있는데 현금 50%가 은행이자가 지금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은행이자가 이자가 많이 나오면 1550%에서 작년에 1,500이었었는데 6억, 7억이었었는데 근데 지금은 8억 아닙니까? 그럼 50%면은 돈이 늘었는데 그러면 한 1,800 된다고 쳐요. 그러면 은행이자가 또 늘었어요. 그래서 이거 50% 갖고 있는 이자가 또 붙잖아요. 그럼 재수없으면 2천만 원 넘어갑니다. 그래가지고 배당 기준일 화요일날 좀 더 팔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서 수요일날은 배당 낙일인데 열혈 구독자님은 무슨 얘기인지 모르죠. 이게 한 번에 다 알아지는 게 아닙니다. 이게. 그럼 수요일날은 다시 배당 받는 것만큼 떨어지는 날, 요날 판 걸 다시 살 예정입니다. 그러면 요날 사면은 배당은 못 받아요. 배당을 받으면 안 되기 때문에 파는 거고, 여기는 이제 배당 사도 배당 못 받으니까 사는 겁니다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주식 70%, 현금 30%로 해를 넘길 예정입니다. 그러면 지금 현금이 40%, 주식이 60% 아닙니까? 그러면 여기서 배당 기준일 날 더 팔아서 요날은 더 사야 됩니다. 그래서 해를 넘어갈 예정입니다. 왜냐? 지금 현재 보면은 여기 3300이면은 제가 더 사질 않고 많이 팔라 그러겠죠. 겁나서. 근데 지금은 3300도 아니고 2500이에요. 이만큼 올라갈 자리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내년에는 이 3300 찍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. 그래서 여태까지 증시 역사상 보면은 이거 월봉이거든요. 이거 100에서 1000까지 갔어요. 10배 올랐어요. 종합주가지수가. 그랬다가 500으로 떨어졌다가 다시 1000 옵니다. 요 한번 이 100에서 1000을 찍었는데 한번 이렇게 오른 이 증시는 다시는 안 내려가요. 1000 밑으로는 안 내려갑니다. 계속 1000을 찍죠. 500 갔다가 또 1000 찍죠. 또 200 갔다가 또 1000 찍어요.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올라가지 내려가지는 않습니다. 그랬다가 2007년도에 2000을 찍습니다. 2000 찍으면 이제 2000 밑으로 안 내려가요. 또 내려갔다가 800까지 떨어졌죠. 금융위기 때. 그러다 또 2000 찍어요. 그러다 왔다 갔다 하다가 2600, 2600 여기. 그러다가 또 코로나 때 1500이 깨졌다가 3300까지 갑니다. 그러면 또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여기 3300까지는 올 거 아닙니까? 여기 2000 찍으니까 2000까지 왔다 갔다 하죠. 1000 찍으니까 1000까지 왔다 갔다 하죠. 그럼 3300까지 왔다 갔다 하든가 아니면 여기 2600인데 2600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그냥 3300 가버렸죠. 여기서 더 갈 수도 있어요. 왜냐? 이 장기 이평선을 봐요. 이게 왔다 갔다 했는데 쭉 올라가지 않습니까? 지금 계속 올라가지 내려가지는 않습니다. 왜냐? 돈 가치는 떨어지고 상품 가치는 올라가니까 이 주가도 돈 가치 떨어지는 만큼 올라가는 게 정상입니다. 아이고, 제목을 써놨는데 읽지도 않고 지워버렸네요. 오늘의 제목은 주식을 시작하려는 열혈 구독자님께, 이런 제목입니다. 지금은 투자의 시대입니다. 투자의 시대. 그래서 투자보다 더 좋은 직업은 없어요. 그 부동산도 지금 투자에 눈뜬 부동산 젊은 사람들은 500만원 갖고 시작해가지고 100억대 부자를 30대에 이룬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그렇다고 뭐 이 100억 부자가 된 게 뭐 몇백 명, 몇천 명 되는 게 아니라 이 책을 이게 500만원 갖고 시작해가지고 100억대 부를 읽어서 너무 자랑하고 싶어서 책을 쓴 분이 몇 분 있어요. 그래서 그 책을 제가 다 읽어봤어요. 대단하더라고요. 가능하더라고요. 그리고 유튜브도 낸 사람도 있습니다. 그 얼마 전에 뭐 아들 아르바이트로 해서 1,000만 원 번 걸로 그걸로 서울에 집을 사줬답니다. 경매로 해가지고.
이런 거. 그러니까 이 투자의 원리를 깨닫잖아요. 그러면 자기가 현재 암만 안 좋은 악조건에서 빚더미에 눌러 있어도 살아날 수 있고 이 부를 일굴 수 있다 이겁니다. 주식 투자나 부동산 투자나 투자 원리는 똑같습니다. 그러면 이 투자는 뭡니까? 부동산 투자건 주식 투자건 아는 만큼 법니다. 이 부동산 투자도 모르면 못 벌어요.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버는 겁니다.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고요. 근데 우리 저 열혈 구독자님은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종목 선정 기준 좀 알려주세요. 그 다음에 종목 선정 기준에서 PBR, PER, 뭐 ROE, 그 다음에 영업이익, 순이익 뭐 이런 것 좀 알려주세요. 막 이러는데 여기서 헤어나질 못하는 거예요. 지금 처음부터 여태까지. 이거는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 그리고 알아두면 됩니다. 지금 당장 이거를 이해할 수가 없어요. 시작부터 이거를 이해합니까? 그러면 뭐 너도 나도 금방 다 저기 고수되고 금방 부자 되게요. 이거를 지금 아 이런 게 있구나 그리고 알아두고 넘어가야 돼요. 다음 단계로. 계속 여기서 헤매고 있으면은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번다 그러지 않습니까? 요것밖에 모르는 거예요. 요것밖에. 그러면은 발전이 없습니다. 이 종목 선정 그런 거 말고 또 다른 게 뭐가 있냐면, 이거는 뭐냐면요, ETF라고 있어요. ETF 전체 시세입니다. 이거는 뭐냐, 지금 저기 금값이 막 엄청나게 올랐지 않습니까? 옛날에는 저기 애기 돌잔치에 가면은 돌반지 반돈짜리 돌반지 선물로 막 주고 그랬는데, 이거 한 3만원이면 제 기억으로는 한 3만원이면 샀거든요. 근데 지금 저기 뭐야 금반지, 저 링반지 하나 살려면은 40만원 돈입니다. 40만원. 그것도 저기 순금이 아니라 18금짜리. 그러니까 이게 금값이 어마어마하게 올랐어요. 그러면 내가 금을 사가지고 이렇게 집에다 놔두는 건 위험하고, 그런데 만약에 금을 만약에 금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. 금값이. 그러면 금을 여기 5만원에 사서 10만원에 팔고 또 떨어져서 7만원에 사서 또 20만원에 팔고 이렇게 할 수는 없을까? 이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? 기름값이 맨날 오르락내리락 하네. 기름값이 1배럴에 10달러일 때 샀다가 100달러일 때 팔으면은 이거 대박 아닐까? 이런 생각 안 합니까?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개인이 어떻게 하냐? 기름을 사다가 어디 창고에다가 쌓아놨다가 불나면 어떻게 할 거예요? 그리고 창고에 쌓아놓으려면은 창고 보관료도 줘야 되죠. 잘못하면 배보다 배꼽이 더 커요. 금도 마찬가지고 금을 어디다 쌓아놓고 겁니까? 도둑 맞으면 어떻게 하고. 근데 이 ETF 전체 시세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? ETF가 뭐냐? 펀드예요, 펀드. 그러니까 주식은 회사가 부도나면은 휴지가 됩니다. 주식이 휴지 조각이 돼버려요. 그래서 전재산 내가 10억 있는데 10억 다 한 회사에 몰빵해서 놨어요. 뻥튀기 해가지고 한 100억 벌라고. 근데 이게 부도나 버리면은 10억이 그냥 돈이 순식간에 휴지 조각이 되는 거예요. 휴지 조각. 그냥 거지 되는 거예요. 그냥 한 방에. 그리고 코로나 팬데믹 때 2000 왔다 갔다 하다가 갑자기 1500 깨졌지 않습니까? 이때 주식 고수들이라고 증권사 임원들 있지 않습니까? 이사, 상무 막 이런 사람들. 아, 나는 고수니까 레버리지 써도 돼. 그리고 내 돈이 10억 있는데 레버리지 20억 빌려와 가지고 30억을 질러놨어요. 아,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다가 쫙 올라가겠지. 어차피 2600까지 갔다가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여기서 왔다 갔다 하지 않았습니까? 그럼 다시 2600은 갈 거라 이거죠. 그래서 여기서 몰빵을 해놨는데 갑자기 무슨 코로나 전염병이 돈다고 그러더니 그냥 1500이 깨져버리네. 그러면 이 돈이 다 어떻게 됐겠습니까? 10억 원금 다 날라가고 빚만 남는 겁니다. 이거 여기서 반대 매매로 내가 팔기 싫어도 이제 만약에 내 돈 10억에다가 빚 20억 해가지고 30억을 투자했지 않습니까? 근데 이게 뚝뚝 떨어져요. 뚝뚝 떨어지면은 빚 20억에다가 원금 10억인데 이 10억이 다 날라갔어요. 여기서. 그럼 전화가 옵니다. 그걸 보고 전문 용어로 마진콜이라고 그럽니다. 마진콜. 마진콜이 옵니다. 뭐라고 오냐? 지금 주택담보자금이 부족합니다. 담보자금을 채우십시오. 안 채우면 반대매매로 모두 반대매매로 팔아버립니다. 이런 연락이 와요. 그게 마진콜입니다.
이 마진콜을 받으면 바로 이 부족한 담보 금액을 집어넣어야 됩니다. 만약에 10억이 다 날라갔으면은 5억이라도 넣어놔야지. 이거 안 넣어놓으면은 그냥 저 반대매매 나가버립니다. 단돈 당장 모자른 1억이라도 넣어놔야죠. 근데 이걸 뭐 지금 전재산 몰빵 해놨는데 돈이 어디 있습니까? 갑자기 돈 누가 빌려줍니까? 금액이 큰 사람일수록 더 위험합니다. 왜냐? 내가 100만원 하고 200만원 빚 내가지고 300만원 투자했다. 근데 갑자기 마진콜 안 넣으면은 저 반대매매 한다 그러면은 10만원이라도 넣으십시오. 그러면 10만원 넣으면 되지 않습니까? 근데 이거는 갑자기 1억을 넣으라 그래요. 30억을 투자했으니까 이게 원금 다 날라가고 지금 떨어지고 있으니까 1억 보충 안 하면 반대매매 한다. 근데 1억을 갑자기 어디서 구합니까? 10만원은 구할 수 있어도. 그러니까 그냥 반대매매로 나가니까 이게 떨어질 때 이렇게 막 무지막지하게 떨어지는 이유가, 떨어질 때 요까지만 떨어져도 되지 않습니까? 이 볼린저 밴드 하단에 요까지만 떨어져도 되는데 왜 이렇게 막 무지막지하게 떨어지냐? 이 저 신용 물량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 주식 담보로 잡아서 빚을 빌린 사람들은 그 빌려준 주체에서 담보 부족이네 그러면 그냥 집어 던져 버립니다. 그것도 어디로? 하한가로 집어 던져 버립니다. 그러니까 이게 떨어지다가 가속도가 붙어가지고 그냥 막 내리꽂는 거죠. 왜냐? 신용 물량 있는 거를 갖다 막 집어 던져 버리니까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많이 안 떨어질 것도, 이거 월봉이라 지금 저 뭐야 느낌이 좀 덜 오는데 주봉으로 한번 볼까요? 주봉으로 보면 막 이렇게 쏟아져 내리지 않습니까? 여기가 2200이었었는데 아무 이유도 없이 잘 보십시오. 아이고, 이거 뭐야.
이게 지금 올라가는 추세예요. 이게 저 뭐야, 이 주식시장 보면은 1000에서 떨어졌다가 다시 1000, 1000, 다시 1000 이렇게 가다가 2000 갔죠? 다시 떨어졌다 2000, 2000, 2000 이랬다가 2600 갔어요. 그럼 떨어졌다가 다시 2600 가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지금 올라가는 중이지 않습니까? 지금 저 엘리어트 파동으로 1파, 2파, 3파, 4파, 5파 쌍바닥 치고 올라가는 듯 하다가 다시 내려왔어요. 그래서 이제 이거를 돌파하고 이제 날아가야 될 거 아닙니까? 이렇게 파동상으로 이제 2600까지는 기본으로 가야 돼요. 더 가든지 말든지 하여튼 2600 가야 됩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증권사 고수들이 전 재산을 집어넣고 빚까지 얻어가지고 레버리지 써서 집어넣었단 말입니다. 근데 이게 날아가야 되는데 아무 이유도 없이 지금 올라갈 차례인데 갑자기 막 떨어집니다. 아무 이유도 없이 떨어져요. 나중에 코로나 팬데믹 그런 얘기 나왔지. 전염병 때문에 이렇게 떨어질지 누가 알았습니까, 이거. 여기서 그러면 반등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막 볼린저 밴드 envelope고 뭐고 무시하고 그냥 내려 떨어집니다. 이거 공포의 패닉이죠. 그러면 세계 명인들은 이렇게 공포의 패닉이 왔을 때 아직 덜 떨어졌네. 1680이네. 1500이 깨졌지 않습니까? 이렇게 막 떨어집니다. 1500 깨졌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이 기술적 분석상 여기 오면은 반등이 나와야 되거든요. 여기 오면 반등이 나오지 않습니까? 여기 오면. 근데 이 패닉장에서는 인간이 광기가 플러스 됩니다. 인간의 광기랑. 그러니까 이 투자가 네덜란드에서 시작됐지 않습니까? 네덜란드에서 튤립 광풍이 일어났지 않습니까? 튤립. 그게 뭐냐면 튤립 꽃 이쁘지 않습니까? 이렇게 튤립 꽃. 이 튤립 그 투기가 일어나 가지고 이 튤립 한 송이가 집 한 채랑 바꿨다고 그럽니다. 그렇게 막 이 꽃값이 급등을 한 거죠. 꽃이 무슨 가치가 있습니까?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보기만 좋지. 근데 꽃 한 송이랑 집 한 채랑 바꿨답니다. 그러니 이게 계속 올라가겠습니까? 이게 집 한 채랑 꽃 한 송이랑 바꾸는데 이게 더 올라가겠습니까? 나중에 이게 이렇게 폭락해가지고 원위치 되니까 여기서 산 사람들은 거지 돼가지고 거지 된 사람이 많았죠. 그러니까 이 투자를 잘하려면은 이 물건의 가치를 볼 줄 알아야 됩니다. 아니 세상에 꽃 한 송이가 어떻게 집 한 채랑 바꿉니까? 근데 여기서 또 더 계속 날라갈 거라고 사는 사람들은 너도나도 막 사라고 달려들죠.
그러니까 이 주식 투자도 보면은 꼭 이런 데서는 떨어질 때 이런 데서는 안 사요. 이런 데서는 안 사고 이런 데서 막 살라고 달려들어요. 막 너도나도 살라고 막 증권사 객장에 평소에 오지도 않던 저 애엄마가 애 업고 증권사 객장에 나타나요. 요즘에는 증권사 객장 오지도 않고 그냥 집에서 HTS로 매매하니까 없는데 옛날에 그랬답니다. 갑자기 애를 업고 애엄마가 막 주식회로 막 주식 저 증권사 객장에 나타나요. 그러더니 스님이 목탁 들고 나타납니다. 이거는 꼭지 신호라고 합니다. 뭐 구두 닦기가 와가지고 주식 살라고 막 하고 있어요. 이게 꼭지 너도나도 살라고 그랬대. 이게 이때라 이거죠. 이때는 팔고 도망가라 이거죠. 그리고 아무도 주식 얘기 안 하고 아무도 살라고 안 할 때, 이런 때는 탐욕을 부려라 이거죠. 이런 때는 보통 저기 청산가치가 10,000원인 주식이 막 1,000원에 막 팔려요. 막 이거 사야지 안 사겠습니까 이거. 근데 이때 다 집어 던져요. 막 이때는 너도나도 아이고 이제 주식 죽어도 안 한다, 지구 망한대더라 막 그리고 집어 던져버려요. 요거를 갖다가 스마트머니라 그래요. 일명 스마트머니라는 사람들은 여기서 주워 담기 시작합니다. 스마트머니는 여기서는 너도나도 살라 그럴 때 슬슬 팔고, 여기서 너도나도 집어 던질 때는 슬슬 삽니다. 그 똑똑한 돈이라 그러죠.